영화 노후자금이 없어를 보고 배우는 노후설계. 사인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며 노후자금을 걱정하는 오십 대 가정주부의 시점으로 리얼한 현실을 보여주는 공감 백 퍼센트 빠져드는 영화입니다. 노후 삼십 년을 더 살기 위해서는 최소 사천만 엔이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고 아츠코는 충격에 빠진다. 집안 살림엔 무관심한 남편, 알바만 지속하는 결혼을 앞둔 딸, 취직자리가 정해진 아들을 둔 부부에게 통장 잔고는 칠백만 엔밖에 남아있지 않다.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아츠코는 특단의 조치를 취한다. 집에 자동차를 팔고 최대한 노후 자금을 모으려고 아둥바둥하지만 소소한 집안의 대소사로 인한 지출로 곧 낙심하게 된다. 아츠코는 마트 판매직, 남편은 중견 건설회사에서 일하며 정년퇴직까지 삼 년 남은 상황이다. 딸은 결혼하고 싶다고 결혼자금을 해달라는데 부자집 예비사위와 결혼을 하게 되면서 딸이 시댁에 꿀리지 않도록 호화로운 결혼식과 신혼여행 경비까지 지출해야 한다. 시아버지는 암투병 끝에 장례를 치르게 되고 우유부단하고 폼생폼사인 남편 덕분에 장례 비용 사백만 엔도 떠안게 된다. 이제 노후자금으로 남은 돈은 삼백만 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부부가 둘 다 해고를 당하고 이 판국의 딸은 혼전 임신을 해서 딸의 시댁 입김에 휘말려 감당 못할 호화 결혼식을 치르게 될 상황. 남편 아키라는 회사 부도로 퇴직금마저 날아가 버렸다. 매달 보내는 요양비 구만 엔을 아끼기 위해 최고급 요양원에 입주해 잘 살던 시어머니까지 집으로 모시게 된다. 씀씀이가 헤픈 시어머니 때문에 가정 형편은 더 어려워지고 통장 잔고는 바닥을 드러내기 직전까지 왔다. 사사건건 부딪히는 시어머니와 무능한 남편, 철없는 딸 등 현실 세계의 이야기들을 영화 속에서 재미나게 풀었다. 국민연금 연구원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중고령자의 경제생활 및 노후준비 실태 자료에 따르면 부부 기준 월 이백육십칠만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십 세인 경우 약 현금 기준 십억 원의 노후자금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은퇴 후 초기 십 년간은 활동적인 시기로 해외여행 등 지출이 줄지 않는다고 합니다. 칠십사 세에서 팔십사 세 사이인 회상의 시기에는 지출이 줄어들고 팔십오 세 이후 간병의 시기는 재량적 지출은 크게 줄고 의료비와 간병비가 크게 늘면서 전체적인 지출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일반 직장인은 개인연금, 퇴직연금, 국민연금으로 노후의 경제적 빈곤을 해소해야 합니다. 고령일수록 관리가 힘든 임대, 부동산 소득은 줄이고 이자 소득과 배당 소득 등 현금 흐름이 수월한 것으로 갈아타는 것이 좋습니다.
빠를수록 좋은 노후설계, 행복한 노후를 위해 우리 모두 서두릅시다.